내부 지분율 중에서 총수일가의 지분율은 십 년 전 사 점 사 퍼센트에서 계속 감소해서 현재 삼 점 오 퍼센트인 반면에 계열사 지분율이 십 년 전 사십팔 퍼센트에서 현재는 오십사 점 구 퍼센트로 증가하여서 내부 지분율의 상승 추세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내부 지분율은 전체 발행 주식 중에서 기업의 소유주나 법인, 특수관계인 등이 보유한 주식의 비율을 말합니다. 총수일가의 지분율이 영 점 구 퍼센트 감소했지만 계열사 지분율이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며 결과적으로 내부 지분율이 상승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총수일가가 적은 지분으로 계열사 출자 등을 활용해서 기업 집단 전체를 지배하는 구조가 지속되고 있다는 건데요. 공정위는 상호 출자와 순환 출자 금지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계열사 간 적은 자본으로 가공 자본을 형성하여, 어, 계열사를 확장하고 지배력을 공고히 하는데, 어, 이런 순환출자와 상호출자가 활용되는 거기에 따른 부작용 등을 우려하에서 저희가 상호출자 제한 기업 집단의 경우는 상호출자와 순환출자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동일 기업의 계열사 간 출자를 하는 순환 출자, 그리고 서로 독립된 법인끼리 자본을 교환하는 형식으로 출자하는 상호 출자가 기업의 지배력을 키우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부당한 이득 편취를 막기 위해 자산 총액 십 점 사조 원 이상인 기업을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으로 정해 상호 출자와 순환 출자를 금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